안녕하세요. 놀아주는 아빠입니다. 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은 의약품을 취급하는 <clears throat> 도매상으로 출근을 해요. 근데 그 길이 조금 멀어서 막 멀고 좀 막히는 길이에요. 올림픽대로를 타고 쭉 서쪽으로 가면 이제 사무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라디오를 틀어놓고 가요. 시간대가 정지영의 굿모닝 FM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들어보면 항상 아침을 시작하기에 좋은 노래들을 많이 들려주더라고요. 사연들도 재밌고, 네, 그렇습니다. 매일 이렇게 차가 막혀요. 거의, 거의 매일 막혀요. 좀 많이 막힐 때는 동호대교, 한남대교 여기까지 막히는 날, 더 막히는 날도 있고요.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이렇게 운전을 합니다. 아, 네, 봄날이라 개나리도 많이 피어있고 벚꽃도 이제 절반은 핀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는 아이들 데리고 바깥에 좀 나갔으면 하는데 이번 주말에 날씨가 어떨지, 미세먼지가 어떨지, 참 미세먼지 때문에 <clears throat> 참 힘든 것 같아요. 날씨도 좋아야 되고 미세먼지까지 좋아야 되잖아요. 미세먼지 많으면 또 못 나가잖아요. 아기들 데리고. 그래서 참 주말에 나들이 가고 애들 키우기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빨리 미세먼지 문제가 좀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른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도 모두 같은 마음일 거예요. 아, 네. <clears throat> 10cm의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맞나요? 이 노래가 들려오네요. 네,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clears throat> 먼 길 운전해서 출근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이렇게 좀 난폭하게 운전하는 운전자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사고 안 나고 출퇴근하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도 조심해야겠지만 또 다른 차들도 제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 좀 과격하게 운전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운전 습관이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양보하고 다른 차를 배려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네, 그런 점들이 운전하다 보면 좀 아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네, 럼블피쉬 노래가 나오네요. 원곡이 변진섭 노래 맞나요? 오늘은 약간 뿌연해요. 이게 미세먼지인지 아닌지 확인을 못하고 나왔는데 시야를 보면 네, 멀리까지 보이는 걸 봐서 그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아무튼 이번 <clears throat> 주말에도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 미세먼지도 적어서 꽃 보러 밖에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안전운전 하겠습니다.